자, 브루트 6번 아이언 길이
와, 230 났다.
폴프로님 테스트 중. <laughs> 어,
230 났다.
안 가.
브루트 10.5도 특별히 피팅한.
230 어렵다니까.
230 가겠네. 3m 모자라네.
그걸 3m. 6번 아이언 길이 브루트 10.5도 커스텀
왼쪽에 남았고 밀고 나가야 돼. 안 간다.
230 하자니 200. 가네요, 가네요. 228m.
아, 1.5m 모자라네.
네. 232, 2,000원. Good shot.
아, 이러면 되겠다.
안 되는 게 아니야.
<laughs>
조금만 모자라.
응.
끄트머리 잡고 어깨를 더 집어넣어. 내가 들고 어깨를 이빨 집어넣어.
이건 가겠다. 이번엔 가겠어.
어, 됐어.
이번엔 가겠어.
이야, 이제 3,000원.
이래 가야 230이 나오는데 어찌 신단 말이고.
이제 걸까요? 2,000원.
한 번 더 해볼게.
이도 갔다.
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
240 가야 돼, 이거.
이야, 아.
됐다, 230 됐다. 자, 이제 돼.
<laughs> 두 번, 기회 두 번, 기회 두 번.
어?
2,000원.
해야다 또 샷 망가지는
아, 1,000원밖에 없네. 2,000원 빌려올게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1,000원 빌려. 빨리.
좀 천천히 빼.
<laughs> 1,000원.
하려면 힘이 들어간다니까.
아,
230 가나?
<laughs> 떴다, 떴다.
228개 안 돼.
아,
220.
아, 안 가네.
떴어, 떴어. 오, 225. <laughs>
하려면 이랬다니까.
이야, 65 나왔다. 볼 스피드.
아, 66 나오는데.
응, 응, 응.
이래가 이렇게 밀어야 돼. 잘 들고 이래 밀어줘야 거리가 가지. 자, 간다.
아, <laughs> 235입니다.
어떤 사람 없는 말도 여러 가지가 진짜.
저 앉아서 250m 왔다.
자, 250.
<laughs> 250 거래, 250. 일반 드라이버 45.5인치. 똑같은데요. <laughs>
이거 나가나, 이거.
한 3m 더 가네, 3m. <laughs>
아, 끝났네.
완전 장타 스윙으로 바뀌었다 이거.
자, 앉아서 제가 260m.
개판돼 무슨.